저의 관점이긴 합니다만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하늘 성소 봉사는 신학적인 이론이 아니라 실제라는 거예요. 실제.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삶과 말씀을 나누는 충청 교과 방송입니다. 목사님 잘 지내셨습니까?
예, 잘 지냈습니다.
네.
목사님 캠포리 때문에 수고 많으셨죠?
아, 아닙니다.
네.
저도 즐겁게 잘 한 것 같습니다. 어, 비가 오고 날씨가 굳었지만 어, 저희를 방문해 주신 선배 목사님들 가운데 혹시나 이 비가 누군가의 기도 제목일 수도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아, 우리 행사 때문에 비가 안 오는 거는 정말 옹졸한 <laughs> 생각이구나 하면서 어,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참석하신 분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보내는 그런 기도가 필요했던 거였구나 좀 반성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팔 과 성소에서 비치는 빛입니다. 먼저 기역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히브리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
아멘. 어, 이번 주 기역절을 보시면 사람이 세우지 않은 성소, 참 장막이 하늘에 있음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하늘 성소가 있다고 히브리서는 말합니다. 어, 재림교회가 시작하기 전 윌리엄 밀러에 의한 재림운동이 펼쳐졌습니다. 다니엘서 팔 장 십사 절에 있는 이천삼백 주야의 끝에 성소가 정결함을 입는다. 그 말씀을 해석하다가 어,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이 이천삼백 주야의 끝으로 결론이 났고 그 사건인 성소 정결은 성소가 있던 땅인 지구가 정결해지는 일, 즉 예수님의 재림으로 해석했습니다. 다시 말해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에 예수님이 재림할 것이라고 분명히 믿고 기다렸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교과에서 살펴본 것처럼 오랜 세월이 지나는 동안 교회 안에 형성된 오류들 때문에 그들은 예언 가운데 있는 중요한 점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없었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전하라고 그들에게 맡기신 기별을 전하기는 하였지만 그 의미를 오해함으로 스스로 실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우리 재림교회는 대실망이라고 부릅니다. 목사님, 대실망 이후에 어떻게 사람들이 갈려지게 되었죠?
정말 말 그대로 대실망이었죠. 정말 모든 생업, 음. 모든 농사일, 음. 모든 일들을 다 내려놓고 정말 예수님의 재림이 올 거라고, 그날 시월 이십이일에 올, 올 거라고 믿었던 무리들이 큰 실망 속에 음. 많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러나 남은 무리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음. 여러 부류로 이렇게 좀 나눠지는 일들이 생기게 되죠.
음.
그래서 이 대실망 이후 예수님의 재림을 확신하고 믿고 기다렸던 무리가 나중에 크게 세 부류로 나눠지게 됩니다. 음. 진짜 실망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나간 그런 무리들도 있었고요. 날짜가 또 잘못 정해진 것 같아.
아,
이천삼백 주야의 날짜를 다시 정하려는 무리들이 또 있었습니다.
시월 이십이일이 아니라 다른 날짜일 거다.
예, 또 다른 날짜일 것이다 라고 생각한 무리들이 있었고요. 이 의미가 무엇일까를 다시금 성경에, 성경으로 돌아가서 진리를 다시 연구한 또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음. 이제 대부분 그 무리들이 이 재림교회와 연결이 되어서 나중에 재림교회의 초기 시작이 된 무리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세 번째 무리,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우리가 연구하고 확신한 것이 정말 맞는가를 음. 다시 공부하고 연구한 무리로부터 다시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시작된 것이죠.
아, 우리 교단 안에서 천팔백사십사 년을 하도 많이 말해서 그때가 재림교회의 시작이라고 생각되었지만 그 이후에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하다가 우리가 실망한 게 우리가 성경을 좀 더 깊이 알아야 한다, 이 생각을 가지고 모였던 무리 가운데서 우리 재림교회가 생겨난 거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시야가 거기 이제 그 당시 그 분위기나 모든 사건 속에서 거기에 너무 집중되다 보니까 사실 그러다 보면 다른 것들이 잘 안 보이는 현상들이 음. 생기는데 그 실망을 통해서 그들이 다시 눈을 뜨게 된 것이죠. 어떻게 보면.
보통 실망하면 떠나잖아요. 안 떠나고.
떠나는데, 어, 왜냐하면 결국 그 실망도 예수 그리스도와의 정말 긴밀한 관계 속에 있는 실망과 어떤 나의 구원과 어떤 나의 이익, 어떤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는 신앙이 거기서 음. 어떻게 보면 나눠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멘.
그래서 그렇게 새로 발견한 성경의 진리는 바로 이천삼백 주의 끝에 있는 그 사건이 이 지상의 어떤 성소의 정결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계신 하늘의 성소의 정결에 있다는 것을 음. 그제서야 이제 발견하게 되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게 된 것이죠.
날짜는 잘못된 게 아니고 사건이 지상의 정결이 아니라 하늘의 정결이었다.
예. 하늘의 성소의 정결이 시작된다고 하는 음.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
일요일 소지입니다. 하늘 성소. 히브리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히브리서에서 말하기를 모세가 지은 성소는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원형, 원본은 하늘에 있다라고 말을 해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승천 이후에 성막이 찢긴 성전에서 여전히 양을 잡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성소 제도의 원형인 그리스도가 제물이 되셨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의 대제사장이 되셨음을 강조합니다. 그럼에도 교과에서 설명하듯 초기 재림교회 신자들은 천팔백사십사 년 대실망 이후 수개월 동안 성경을 살펴보면서 성경에는 두 개의 성소, 즉 모세가 지은 성소와 하늘에 있는 참 원형인 성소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상징과 그림자인 모세가 광야에 지은 성소와 참이고 실체인 하늘 성소입니다. 그리고 다니엘 팔 장 십사 절 성소 정결은 천팔백사십사 년을 가리키기에 두 성소 중 천팔백사십사 년에는 이미 지상 성소가 없었으므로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하늘 성소임이 분명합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 사백십칠 쪽 읽어주실까요?
이천삼백 주야가 끝나는 천팔백사십사 년에는 여러 세기 전부터 지상에 이미 성소가 없었다. 그러므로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함을 입으리라고 한 예언이 하늘에 있는 성소를 가리키는 것임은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다.
지상 성소의 원형, 원본, 실체가 되는 하늘 성소가 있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붙들고 있었던 죄의 얽매임이 풀어지고 더 이상 죄의 본성에 매인 노예가 아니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에 구원의 확신이 우리의 것이 됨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월요일 소지는 지성소에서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구약의 성소제도를 잠시 살펴보면요. 제사장들은 매일 성소에서 봉사했지만 그 특별한 대속죄일에는 온 이스라엘이 그 마음이 성소를 특별히 향했습니다. 그날에는 모든 일상적인 활동이 중단되고 모두가 금식을 해야 했죠.
대제사장이 지성소에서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는 동안 백성들은 자신의 마음, 삶을 살폈습니다. 그들은 겸손과 애통하고 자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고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않는 자는 더 이상 선민에 속하지 않고 끊어질 것이었습니다. 그날 대제사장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가져가서 속죄소 앞에 뿌린 후 그 피를 제단의 뿔과 번제단의 뿔에 발라 성소 전체를 완전히 정결하게 했습니다. 그 속죄하기를 마친 대제사장은 살아있는 염소의 손을 얹고 이스라엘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 염소를 광야로 끌고 가서 진영에서 영원히 분리시켰죠. 이 매일의 제사를 드리는 동안 피는 성소에 옮겨져 죄가 기록되는 것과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대속죄일에 죄를 도말해 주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 진영 밖으로 몰아진 그 염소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죠, 목사님?
예, 대속죄일에 그동안 성소에 남아있던 죄가 어, 한 마리 어, 아사셀을 위한 염소에게 남겨지고 그 염소가 성소 밖, 진영 밖으로 사람이 없는 곳으로까지 사라질 때까지 이것은 마치 요한계시록에 있는 마지막 때의 죄의 근원인 사단의 멸망 장면과 같습니다.
예.
우리가 보통 죄를 지으면 어떤 생각이 들면 죄책감이 들면서 그게 모두 나 때문인 것처럼 생각될 때가 많아요. 그 원인을 나에게서 찾을 때 참 많습니다. 근데 성소제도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양에게 옮기게 하죠. 우리가 마찬가지로 내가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 기도하고 용서를 빌어요. 그렇게 뭔가 예수님 대신 지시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결국 최종적으로 그게 예수님께서 지시긴 하지만 죄의 근원 자체가 이 지상의 역사의 끝에 마지막 때에 그 일이 이루어집니다. 죄의 근원이 사단에게 다 가면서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양으로 옮겨지고 성소로 옮겨지고 성소에서 계속 있다가 일 년 중에 한 번 성소를 정결할 때 아사셀 염소로 옮겨지면서 완전히 사라지고 멸망당하는 그 장면 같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에 대한 어, 사탄의 궁극적인 책임으로 드러나는 것처럼 이 아사셀 염소는 사탄을 어, 상징합니다.
예.
이 염소가 멀리 가고 음, 대속죄일이 끝날 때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는 정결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에서 깨끗하게 됩니다.
어, 이것은 구약의 제사제도와 그 역사 속에 있었던 장면이고, 이것이 히브리서에서 사도 바울이 모세의 이런 모든 것들은 원형이 아니라 그림자고 어, 참 것이 하늘에 있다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별들을 통해서 아, 진짜 원형적 실제적인 대속죄일이 천팔백사십사 년 이후 성소 정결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지금이구나. 지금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속죄 기간 동안에 그들을 마음을 돌이켜보면서 온 진영에서 죄가 완전히 떠나게 되는 것처럼 온 세상에서 죄가 완전히 사라져가는, 이거를 좀 어려운 신학적 한자어로 도말이라고 합니다. 죄가 도말되는 이 일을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늘 지성소에서 봉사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시간을 통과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화요일 소지입니다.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으니. 어, 심판, 성경에 두드러지는 주제입니다. 사랑이 성경의 주제 같아 보일 때가 많은데 뭐도 성경에 두드러지냐면요, 심판도 성경에 두드러집니다. 전도서 십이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요한에게 나타난 천사도 심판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칠 절 읽어주시겠어요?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음, 아멘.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각 사람이 일한 대로 상을 주신다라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약속을 하십니다. 어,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다른 사람이 예수님께로부터 상을 다 받는데 나는 못 받고 있을 때, 아, 예수님 잠깐만요. <laughs> 제가 다시 잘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laughs>
기회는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어요. 왜냐면요, 이미 누가 상 받을지 받지 못할지에 대한 심판이 이미 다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심판을 재림전에 있는 거다 하면서 재림전 심판, 조사 심판이라고 부릅니다. 살아남은 이들 삼백칠십팔 페이지 읽어주십시오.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결정하기 위하여 하늘에 있는 기록책을 조사할 필요가 있다.
따라서 성소의 정결은 조사심판의 사업이 포함되는 것이다. 이 조사심판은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러 오시기 전에 해야 할 사업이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실 상벌을 가지고 오실 것이다.
아멘. 어, 심판하면 우리가 좀 두려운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 또 죄로부터 자유, 경건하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최후의 승리까지 모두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아멘. 수요일 소지는 지성소의 복음입니다. 아, 우리는 성소가 정결해지는 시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의 죄가 어린 양의 피로 온전히 씻김을 받는 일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나 스스로 이 최후의 상을 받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셨는지를 계속해서 바라보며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이렇게 담대히 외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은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다시 말해 허물 많은 우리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처음도 중간도 끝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성전 뜰을 들여다보니 번제단의 뿔에 그 피가 발려져 있고 성전 안에 분향단의 금뿔에 피가 발려져 있으며 피는 속죄소 앞 휘장에도 뿌려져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고 있는 것이죠.
어, 찬미가 사백팔십구 장 성전뜰 중앙분이가 생각이 납니다.
예.
얼마 전 저희 교회에서 안식일 예배 마치는 찬양으로 불렀었거든요. 네. 한번 이 찬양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요일 소지 교과 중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모든 단계의 길을 준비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다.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실 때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이 있다. 하나님의 자비는 무한하지만 그분의 공의 또한 엄정하다.
예수께서 먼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 죄를 도말해 주시지 않는 한 공의는 그리스도의 희생을 우리의 죄에 대한 속죄로 용납할 수 없다. 이 수요일 소지 중간에 있는 이 내용 중에 앞부분은 음, 알겠다라고 이해가 되지만 그 마지막 줄에 그리스도의 희생을 우리의 죄에 대한 속죄로 용납할 수 없다라는 말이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저의 이해로는 이렇습니다. 어, 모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겪은 재앙들, 열 재앙이 있잖아요.
예.
그 마지막 재앙, 장자가 죽는 재앙. 그때가 이제 유월절이 되었는데 일 년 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머리가 지나가는 문 인방과 설주 양옆에 바릅니다. 그리고 그 집 안에 장자가 있어야 그 장자가 그날 밤을 무사히 넘겼습니다. 그럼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laughs> 문에 다 발랐어요. 근데 장자가 그 집 안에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용이 없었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무리 양을 잡아서 피를 발랐어도 그 집 안에 없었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처럼 이것이 공의가 요구하는 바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의 피, 희생뿐만이 아니라 그 희생 안에 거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뿐 아니라 그 희생이 우리 각 개인에게 적용되는 죄의 용서와 도말이 필요합니다. 어, 죄의 용서는 알겠는데 어, 도말은 무엇일까? 좀 생각해보면요. 죄로부터 온전히 벗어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얻는 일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구원하십니다. 다시 말해 어, 죄와 우리를 완전히 분리시키는 그 구원을 이루고 계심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목요일 소지입니다. 심판대에서 우리의 대언자 예수. 어, 목사님, 신약성경 이십칠 권 제목들을 기억하시나요? 좀
예, 예전에는 외웠는데 뭐 지금도 외울 수는 있겠죠. 예.
저도 외웠지만 너무 익숙해서 이거를 순서대로 하라는 건 조금 헷갈릴 것 같긴 한데 어디 찾으러 가면 이제 너무 자연스럽죠. 목회자다 보니까요.
예.
어, 그 제목의 특징들이 좀 분류해보자면 나눌 수 있을까요?
주로 이제 사람 이름, 그다음 예, 사람 이름이 많이 있고요.
사람 이름, 마태, 베드로.
아니면 이제 로마서 이런 지역 것들도 있고, 예, 주로 이제 이름이나 지역 이런 이름들이 대부분이죠.
음,
예.
예, 저자의 이름이거나 책을 쓴 저자, 마태가 썼으면 마태복음, 베드로가 썼으면 베드로 전서후서, 아니면 사도 바울은 편지를 썼으니까 그 받는 지역 이름 이르죠.
지역, 교회 이름들, 예.
이런 분류가 되는데 이 패턴에 해당되지 않는 두 책이 있더라고요. 어, 사도행전과 히브리서인데 예수님의 승천 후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울의 선교 행적의 역사가 기록된 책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는 사도 바울이 특별히 예수님 승천 후 유대인, 히브리인들에게 쓴 편지예요. 다른 거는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초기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라면 히브리서는 유독 그 민족에게 쓴 편지입니다.
네.
어, 이 내용들을 보면요, 구약의 제사 제도들과 예수님의 제물 되시고 성소에 들어가신 제사장이 되심을 알려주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 후 유대인들이 여전히 제사의 법대로 양을 잡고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렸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일의 원형인 예수님이 오셨고 희생당하시고 이제는 하늘 성소에서 제사장이시며 대제사장이 되시기 때문에 구약의 제사제도가 필요 없음을 히브리 민족에게 알려줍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아멘.
구약의 대속죄일의 원형이 월요일 소제에서 보신 것처럼 천팔백사십사 년 이후 성소가 정결함을 입는 지금 시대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지성소에서 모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봉사했듯 예수님께서 지금 하늘 지성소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어, 예수님의 십자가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과거 먼 옛날 사건이라 멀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예수님의 중보는 지금 이 순간 나를 위한 봉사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음, 예수님의 십자가 어떤 이론이 아니라 실제 사건이죠.
예.
마찬가지로 지금 예수님께서 하늘 지성소에서 봉사하고 계신다. 이건 역시도 신학적 이론이 아니라 지금 사실이라는 겁니다.
예.
어, 어쩌면 우리 교단 안에서 우리 교단만 가지고 있는 신학적 이론이라고 외부에서 그런 어떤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우리 교단 안에서조차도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 하는 이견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십자가는 실제로 목도한 증인들도 있고 증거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역사적 사실이다, 팩트라고 다가오지만, 하늘 성소는 모세 봤을 거고요, 사도 바울 봤을 거고, 이제 성경의 증언들이 있지만 어, 실제적인 역사적인 것으로 다가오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발견한 역사도 좀 보시면 어, 신학적 논의와 성경적 근거를 통해서 이 기별이 좀 발전돼서 발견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그런 과정들이 있다 할지라도 뭐 저의 관점이긴 합니다만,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하늘 성소 봉사는 신학적인 이론이 아니라 실제라는 거예요, 실제.
예,
예. <laughs> 어, 제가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좀 늦은 나이에 깨달았던 것 같아요. 어, 예수님 십자가는 늘 항상 실제로 다가오고 막 실제로 느꼈지만 하늘 성소를 실제로 느낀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하늘 성소에서 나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것을 영적인 눈으로 우리가 확인한다면 우리의 일상생활과 개인적인 기도가 달라지리라 믿습니다. 금요일 소지입니다. 더 깊은 연구를 위해. 하나님의 인정받은 백성들이 더러운 옷을 입고 서 있는 것으로 나타난 사실은 하나님의 이름을 믿노라고 공언하는 모든 사람을 회개하고 마음을 깊이 살피게 해줄 것이다. 진리를 순종함으로 심령을 정말로 깨끗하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에 대하여 가장 겸손한 견해를 갖게 될 것이다. 그들이 흠없는 그리스도의 품성을 세밀하게 보면 볼수록 그분의 형상을 닮고자 하는 그들의 욕망은 더욱 강해질 것이며 또한 자신에게서는 순결과 거룩함을 더욱 적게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죄 많은 상태를 깨닫는 동안 우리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의와 우리의 거룩함과 우리의 구속으로 신뢰하게 된다. 우리는 우리를 대적하는 사탄의 비난에 대답할 수 없다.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위하여 효과적으로 탄원하실 수 있다. 그분은 우리의 공로에 근거한 것이 아닌 그분 자신의 공로에 근거한 논증을 가지고 비난자를 침묵케 하실 수 있다. 묵상하심으로 교과 공부를 마치겠습니다.